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그림 조아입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은 특별한 미세스그로스만 스티커 클럽인데요. 바로 제가 요즘에 올리고 있는 다이어트, 뭐라 해야 돼? <laughs> 다이어트 브이로그 다꾸 음, 오월 이십삼일 기록은 미세스그로스만 스티커 클럽이랑 엮게 되었어요. 혹시 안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살짝 보여드리자면 일 주차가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운동도 하고 하루에 뭐 먹었는지 또 보여드리고 식단도 기록하면서 다꾸하고 있어서 오늘 보시고 재밌으시면 그래도 한 삼 개월 정도 보고 있어요. 삼 개월 정도는 올라올 거니까 좋아요, 구독, 구독 해주시고요. 오늘은 그로스만 스티커 클럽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난 오월입니다. 오월 달은 엄청 늦게 왔어요. 오월 말이 돼서야 왔거든요. 오월은 솔직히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해요. 제가 좋아하는 달인데도 불구하고 오월은 항상 별로였었던 것 같아요. 응? 오, 굉장히 블링블링한 엽서가 왔고 이거네요. 이미 살짝살짝 보이지만 별로인 것으로 일단 엽서고요. 스티커를 보고 이걸로 다이어트 다이어리를 꾸밀 겁니다. 음, 네. <laughs> 고장. 리액션 고, 아, 아, 이거 있는데. 으, 이거 있는 것도 겨우겨우 썼는데 또 줬네. 이건 좀 애매하다. 잘, 진짜 잘 쓰면 예쁠 것 같긴 한데 이렇게만 봤을 때는 약간 그 그로스만 감성이 느껴져서 <laughs> 자꾸 중복이 나옵니다. 괜찮아. Let's go! 예! 으흐! 오, 나쁘지 않아요. 키치키치해서 마음에 들어요. 색감도 예쁜데? 오, 색감 좋아요, 좋아요. 오, 이거 옛날에 받은 적 있어. 좋아요.
뿅! 음! 근데 요즘 왜 자꾸 글리터만 주지? 좀 다른 소재를 줬으면 좋겠어요. 글리터만 쌓이고 있어. 얍! 헉! 뭐야? 왠지 되게 오래됐... 이천십 년 거예요. 오, 예뻐요. 뭔가 딱 봐도 그 레어 느낌이 나는? 뭐야? 아, 왜 이거 개구리 아니죠, 여러분? 이거 개구리 아니잖아요. 그쵸? 아니라고 해주세요. <laughs> 제발요. 안 돼. <laughs> 아니, 이거 옛날에 나오지 않았어? 아! 이럴 거면 그냥 한 장째로 주지. 개구리 좋아하시는 분 제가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아, 이렇게 중복이 많으면 안 되는데. 이거 근데 은근 예뻐요. 오! 나쁘지 않아. 어, 너무 예뻐. 아니야, 좋아. 좋아. 후? 오, 괜찮은데요? 이거 언제? 오, 옛날 거를 좀 많이 보내줬다. 되게 레트로. 이거 살려면 더 비쌀걸요? 얍! 오! 마음에 들어. 완전 키치 키치. 오! 디저트 어린이날. 뭔가 어린이날에 어울리는 느낌들? 이건 뭐지? <gasps> 예쁘다. 예뻐 예뻐. 이게 뭔가 새로운 곰돌인가 봐요. 수채화, 수채화 느낌? 또 있나 볼까? 여러분, 이번 오월 미세스그로스만 스티커클럽 뜯어보았습니다. 그냥 최악은 아니었다. 개구리는 그냥 안 보여줬으면 좋겠다. 개구리가 인기가 많나 싶기도 하고. 이거 새롭게 미는 곰돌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쁜 것 같고 그래도 여기까지는 다 마음에 들어서 네. 맥시에 대한 기대가 점점 떨어지긴 합니다. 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요 다이어트 여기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그러면 일단 그로스만 스티커를 앞에다 놓고 제가 이십삼 일 사진들도 있는데 마침 사진이 다 별로여서 그로스만의 키치함을 좀 빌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주차 기록이거든요. 내일 모레면 삼 주차인데 삼 주차는 삼, 산리오 컨셉으로 해보려고요. 그로스만의 숫자 스티커가 있었나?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아, 숫자 스티커가 없네요. 이거 사용해서 해볼게요. 그러면 딱 오월 컨셉이랑 잘 어울리는 요 사탕 들고 있는 그러면 날짜를 못 쓰기가 애매한데? 아이, 그냥 붙여. 예, 유니콘 스티커를. 왜 다들 숫자 스티커를 그렇게 좋아하시는지 몰랐어요. 이번에 알았습니다. 어, 확실히 그로스만이 그 특유의 키치함이 있어요. 아, 아무도 못 따라가 진짜. 응? 내가 옛날에 봤던 거 아닌 것 같기도 하네. 뚜루뚜루루루루루루. 으. 아, 이렇게 할걸. 이게 밥이 너무 맛없어 보여. 한 장을 통째로 다 쓰고 싶긴 하거든요. 어? 괜찮을 것 같기도? 토마토. 아, 진짜 최악인데? 그래, 어차피 나 아침에 먹는 게 별로 없어서 적을 것도 없어. 이것도 토마토인가? 가지랑 당근. <laughs> 그러겠지. 으! <laughs> 당근. 으! 당근을 싫어합니다. 정말 싫어해요, 당근. 오! 가지, 당근, 양파. 음, 진짜 별론데? 그래, 그냥 붙여. 그게 뭐 중요하냐. 당근이랑 계란이 없구나. 양파? 그리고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고요. <laughs> 나 너무 불쌍해. 어제 먹은 거 너무 불쌍해. 제가 이렇게 먹는답니다. 하지만 스행님은 너무 좋아하시죠. 저는 딸기가 너무 먹고 싶어요. <laughs> 여러분, 그냥 스티커가 너무 정해져 있으니까 야채를 그냥 다양하게 붙일게요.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산딸기인가? 맛있겠다. 여기에 초 깜찍한 우리 그로스만 친구들 붙여봅시다. 하트로 데코를 해주고, 얍! 아야. 아!
그러자. 하트 데코 먼저 하고요. 어, 사과가 여기 있네? 이런 이런 젠장. 사과 여기 있잖아. 어떡하지, 이거 사과? 붙이고 싶은데 사과는? 그냥 꽃을 붙여볼까? 이거? 그래. 아니, 이게 하트가 또 다 너무 쬐깐해가지고. 내가 이런 다꾸를 할 줄이야. 약간 꽃과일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줄게요. 음, 예쁘다. 토마토에 붙일 거 없나? 으이! 를 꾸미면서 여기 데코도 해볼게요. 여기도 스티커가 있어서. 역시 이런 데는 confetti를 써야 돼. 안 쓸 수가 없다. 음, 다른 질감. 아, 제가 이게 그로스만이 다 글리터여가지고 이게 또 찰떡이라서 다음에 같이 쓰지요 뭐. 그로스만 confetti가 엄청 길어서 쓰기가 좀 좋아요. 윙. 어, 당황. 여기다 큰 친구 하나 붙여줄게요. 뭐가 좋을까나? 다른 친구 섞어야겠다. 같이. 아, 너무 귀여워. 그로스만 꽃 다 쓸 것 같지 않나요? 너무 예뻐요. 누가 자, 그리고 저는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글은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제작하고 있는 다이어트 다꾸랑 연결해서 해봤는데요. 평소랑 다르게 글을 썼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 시리즈가 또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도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금요일에 만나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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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